네, 여러분, 저희는 이번 활동 마지막 마지막 팬사인이죠, 저희가. 오늘 막방이고요. 마지막 팬사인데, 네, 네, 그렇대요. 그래서 어, 너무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뭔가 어, 한 활동 마치는 기분을 담아서 네, 이렇게 팬사를 오늘도 즐겁게 팬분들이랑 좋은 시간.
안녕하세요. 아까 우기가 저 비웃었어요.
아우, 수지 언니.
우기가 못 봤어. 미안, 관심이 없어가지고.
예수아 지금 제리모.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기분 좋게 네 좋은 팬사인회 되길로 바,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 나보다 더.
우리 네버랜드, 네버랜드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미연입니다. 아이들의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희의 이번 활동의 마지막 팬사인데요. 음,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뉴스엔 사랑해요.
우리 엄마가 먹으라 그랬어.
아, 진짜?
음. 여러분, 제가 요즘에 빠진 음료수 있어요. 요즘에 passion fruit 빠졌어요. 왜냐면 우리 어머님께서 이거 먹으라고 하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저기 나오시고 계세요.
어, 오늘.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머니가요?
네, 어머님 이게 passion fruit 여름에 먹, 먹기 좋은 과일이라고 하셨어요.
다음 분. 아이들 수지입니다. 저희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막방했는데 계속 많이 들어주세요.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안녕.
안녕하세요, 민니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덤디덤디 막방 했는데요. 잘 보셨나요? 오늘 저희 아주 멋있게 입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팬사인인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빨리 준비해서 또 금방 금방 나올 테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버랜드 오늘도 일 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분이요.
안녕.
미요.
안녕 여러분, 저희 지금 영상통화 팬싸 하러 왔는데 오늘 막방했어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오늘 우리 네버랜드 만나는데 마지막으로 영상통화 만나는데 너무 기대가 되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네버랜드 여러분들 재밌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녕.
아니, 막방이지.
오늘 맞아요. 오늘 막방했어.
곧, 곧 팬싸하지. 마지막 팬싸.
맞아요.
찍을까요?
어, 사진 찍어야 된대요.
수진이 왔어요, 여러분.
바이바이. 좋은 시간 보내요.
수지!
우와, 여섯 명 다 나와요, 대박.
오늘의 티엠아이를 한번 얘기해보자면 저는 음, 요즘의 티엠아이를 얘기할게요. 요즘 제가 오일 파스타에 빠졌는데
아, 맞아요. 진짜 내가 만들어줄 수 있어, 수진. 나 트러플 오일 두 병 있어.
어, 진짜? 네, 그러면은 소연이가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인증 후기 올릴게요. 아, 아시겠죠? 전소연 씨?
네, 시작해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여러분 보고 싶어요. 진짜 이렇게 언제까지 이렇게 카메라로 얘기해야 되나요? 우리 얼른 건강하고 꼭 직접 봅시다. 건강해야 돼요. 안녕.
안녕. 오늘 저희 덤디덤디 막방하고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 영상 팬사인회인데요. 음, 너무 아쉽지만 오늘 마, 마, 마지막까지 즐겁게 하고 그리고 다음 활동 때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사랑해요. 바이바이.
아, 맞네. 세 개. 맞네, 맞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했어요.
어머, 어, 감사합니다.
어, 멤버들이랑.
이렇게 해야 잘 나오네요. 이렇게 잘 나와요. 어머, 조명도 주-, 오.
오늘의 티엠아이는요, 슈화가 제, 저를, 제가 저한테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어요. 많이 요새.
괜찮아. 진짜로 떠나지 말고 내가 꼭 노래 들려줄게.
어, 시작했어요, 여러분. 화이팅! 오늘도 재밌는 시간 보내요. 바이바이.